중 중학생을 위한 영어 단어 마스터 고난도 능률 복합 47과 오늘은 trouble 여행 트랜스포테이션 교통에 대해서 단어를 보기로 합시다. 비자 여행 갈때 비자 필요하죠? 비자가 입국 허가증. 비자 입국 허가증. 쿼런틴. 검역. 질병이 있는지 아닌지 질병 때문에 격리하다라는 동사도 있네요. 격리하다. Customs 세관. Baggage Luggage 수화물 짐. Baggage 사브니 기념품, 비자, 입국 허가증, 비자, 코란틴, 검역 격리하다, 커스텀, 세관, 매개지, 수화물 짐, 사브니 기념품, Tourist. Attraction. 주요. 관광지, 관광, 명소, tourist attraction, itinerary, 여행 일정, itinerary, 그래서 여행 일정, itinerary, amenity, 편의시설. stop over 중간 경유지 중간 기착지 택시 비행기가 지상을 활주하다 자, tourist attraction 어, 관광 명소 주요 관광지 itinerary 여행 일정 amenity 편의시설, stopover, 중간기착지, 경유지. 택시, 지상에서 비행기가 활주하다 pediatrician, 음, 음, pedestrian, 보행자. passerby, pullover, 자동차를 길가에 대다. congestion, 혼잡, 밀집. overcrowding, 혼잡 밀집. commute, 통근, 통학하다, 통근, 거리. detour, 우회로, 우회하다, 돌아서 가다. 페데스리언 보행자 풀오버 차를 길가에 대다. 컨제션 혼잡 밀집 밀집 어 커밋 통학 통근하다. 통근 시간 거리 디토어 우회하다. 우회로 비자 입국 허가증 비자 어 그랜팅 허며 어 격리하다, 커스텀 세관, 배기지 짐, 소화물, 서브니어, 기념품, 트러스리, 트어리스트랙션 관광명소, 어, 아 이티너리, 이티너리, 여행일정, 아메니티, 편의시설, 스탑오버, 중간기착지, 택시, 비행기가 활주로, 음, 지상에서 활주하다. pedestrian 보행자 pull over 차를 길가에 대다 congestion 혼잡 밀집 commute 통학 통근 통근 거리 통학하다 detour 우회로 우회하다 돌아서 가다 travel은요. airport 공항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sightseeing 관광에 대한 얘기가 있네요. transportation, 교통은요, air transportation, 항공교통에 대한 거, road transportation, 도로교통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네요. travel에서 첫 번째는요, admission, 입국 허가, immigration, 입국 심사, visa, visa, 입국 허가증, boarding, 탑승, 어, quarantine station, 검역소, inspect the baggage, 소화물을 검사하다. 메탈 디텍터, 금속 탐지기, 세큐리티, 체크포인트, 보안, 검문소, 디클레어, 세관에 신고하다, 커스텀, 세관, 디파이처, 골드, 출국 신고서, 엔트리 골드, 입국 신고서, 체크 원스 러기지, 짐을 붙이다, 체크인, 탑승 수속, 젯렉, 시차, 피로, 팁, 그다음에 그라투잇, 그라투잇, 봉사료, 팁, 오버차지, r i p o f 바가지 보금사본이어 기념품 어메니티 편의 시설 어코모데이션 로딩 페시리 숙박 호텔 바우처 호텔 숙박권 투어리스트 어트랙션 관광 명소 트래블러 체크 여행자 수표 커런스 익스체인지 환전 로우 시즌 비수기 오프 시즌 비수기 하이 피크 시즌 성수기 아이티너리 여행 일정 프로비전 여행 준비물 자, air transportation 항공 교통에 대해 uh, Domestic flight 국내선, international flight 국제선, one way trip 편도행, round trip 왕복행, uh, bound for 어떤 방향으로 어, 어디를, 어디를 향한 행의, Connect, connecting flight 연결 항공편, connection flight, taxi along the runway 활주로를 따라 이동하다. 스타오버레이오버 중간 기착지 보딩패스 탑승권 오버헤드 컴파이먼트 좌석 위에 짐칸 세이프티 레귤레이션 안전 수칙 플라이트 캔슬레이션 결항 로드트랜스포테이션 도로교통에 커뮤트 통근하다 트랜스퍼 가란타다 인터섹션 교차로 언더패스 지하도 오버패스는 고가도로 컨제션 혼잡밀집 디투어 우회하다 프로버 차를 기가에 대다 Pedestrian 보행자, j walk 무단 횡단하다, uh, b run over by a car 차에 치다, casualty 사상자. More w a r s 에서 보면, tourism 관광이고, airport limousine 공가, 공항 리무진, uh, ETA estimated time of arrival 도착 예정 시간, ETD estimated time of departure 출발 예정 시간. Uh, blackout p e r (탑승 제한 기간) 크루즈, i 방여행 버스 디 d e 스 o t (bus t e r m i (교차로) 스피드 카메라, (과속 단속) 카메라, e r a s 체 b r 음주 단속 그 다음에 Heat and Run accident b n s (주차 위반) 원웨이 스트 y s (일방 통로) 버스 s o 라인, 버스 전용 차선 교통, 여행에 대한 47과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48과를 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몰드누원쌤이었습니다.